세상의 변화를 알아가는 즐거움. 투자로 인생을 바꾸는 사람들. 와이즈클럽. 지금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혹시나 그러면 AI나 로봇 또 2차전지 엔터 막 이런 것들이 2023년에 주도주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예. 음. 주도주는 아니고 주도주라는 것은 이제 시장이 꼭 표현은 조금 달랐는데 시장의 중심주 역할을 했던 거죠.
예. 네. 그냥 중심주.
반등장에서 반등장이죠.
네.
그러니까 그 짧은 반등장이었는데 그 사이에 충분히 시장 중심주 역할을 했던 거죠.
이게 왜냐면 혹시나 다시 시장이 살아날 때 주도주가 나올지, 또 약간 주도주가 있어야 또 시장도 이제 전반적으로 살아나 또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괜찮죠. 예, 예.
아니면 그게 없는 이른바 순환매. 근데 그 중심에 있는 뭐 중심주는 있는 순환매 또 이렇게 펼쳐질지 이게 참 궁금하거든요.
음, 음. 그거를 뭐 궁금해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그때그때 시장에 투자자들이 조금 좀 지금처럼 물론 내년을 예측하고 그러면 다음 장을 예측하고 그러면 좋죠.
아, 네.
원래 예측하고 대응하는 건데. 근데 예측하는 게 실질적으로 되게 어렵거든요.
음,
그냥 시장에 그때 나타난 거 있잖아요.
네.
그걸 조금 일찍 캐치하는 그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어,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시세를 내주기 시작을 할 때 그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투자를. 움직이는 그 초기 있잖아요.
네.
초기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어떤 주식이 움직일지 모른단 말이에요.
네네네.
어떤 섹터가 움직일지 모른다고.
네.
그거를 예측하려고 막 애 써봤자 있죠.
음,
거의 대부분 안 돼요.
아, 그를 이제 남석관 회장님 정도 돼도 그거는 안 된다.
거의 대부분 안 돼요. 예, 거의 잘 안 된다고.
아,
우리가 무수히 많이 연습을 하잖아요.
네네.
그런 종목을 알아내려고. 그런데 거의 다 이게 아주 기묘하게 예측하려고 애를 쓰잖아요.
네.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빠져나가고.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처음에 움직일 때 있죠.
네.
그러니까 처음에 움직일 때 어떤 시그널들을 보여주는 그 섹터들이 있거든요.
네.
그쪽에서 이제 그 리더 역할을 하는 주식, 그거를 빨리 캐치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시장을 있잖아요.
네.
예의 주시하면서 시장에서 어떤 시그널을 보내주는 거를 빨리 캐치해야지 수익이 빨리 나는 거죠. 그게 좀 어렵거든요. 구체적으로는.
이게 그러면 그냥 그 이슈에 하나하나에 좀 떴다 가라앉는 이런 테마주 흐름과 이건 좀 다른 의미인가요?
네. 다르죠. 조금 다르죠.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다르냐면 그게 이제 이 시대에서 요구하는 주식이냐 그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과거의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 우리가 게임을 이렇게 할 때, 게임을 할 때
네.
처음에 PC 게임을 했잖아요.
네.
그전에는 이제 뭐 PC 게임 전에 얘기는 말고 컴퓨터로 게임을 많이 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스마트폰 시대가 되면서 게임이 어떻게 넘어가요?
그렇죠. 모바일 게임으로.
그럼 모바일 게임으로.
네.
그러면 모바일 게임에서 수혜를 가장 많이 받는 종목이 뭐냐?
당시에는 그 모바일 게임 개발사들 뭐 난리였죠.
그 당시에 여러 개발사가 있었지만 그 당시에는 컴투스가 그래서 대박을 쳤었어요.
예, 예. 그랬죠.
그게 컴투스가 그래서 10배 올라갔거든요. 10배.
예, 예.
예? 그 돈도 엄청 많이 벌고.
그렇죠.
그렇게 이제 그 시대가, 그러니까 내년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들이 다시 또 경기가 좋아지고 좀 그러면 다시 그게 re-rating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아, 그러니까 그 시대가 요구하는 주식이라면 그 시대에 필요한 산업, 기술, 그 안에 있다면.
네, 그 안에서 이제 새롭게 각광받는 종목이 있을 거예요. 2차 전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게 처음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처음 나온 거는 7, 8년 전이라니까요.
거의 2017년 그때도 엄청 주목받았었죠.
에, 그런데 그때 종목하고 지금 종목하고는 완전히 틀리거든요.
17년, 18년? 네. 아,
그러니까는 내년에도 그럴 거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번에 지금 같은 칩 중에서도 HBM 관련 주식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는 그런 주식이 내년에는 조금 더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도체 중에서도 시대의 흐름은 HBM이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이제 그게 아무튼 많이 쓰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러니까 메모리 주로 하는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주가가 별로 크게, 예, 그래서 요즘에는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조금 더 낮게 움직이잖아요.
네. 그렇죠. 음, 음,
예, 그런 것들을 이렇게 빨리 캐치하는 그런 시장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면 안 되고 이렇게 트렌드가 지금 뭔가 그런 거를 좀 잘 캐치해야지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시대의 트렌드를 보면서 그 안에서.
예. 그러니까 바이오주 말씀도 하셨지만은 전에 올라갔던 바이오주가 지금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예. 아, 달라지죠.
그러니까 그 시대 시기에 맞춰가지고 지금은 바이오주가 바이오주 전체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철저히 개별주 성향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개별 이슈로 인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오늘 상한가 친 종목은 대주주가 바뀌었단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상한가 간 거고, 다른 것들은 뭐 면역 항암제 같은 경우 뭐 그런 게 기술이 잘 된다든가 아니면 그 임상에 들어갔더니 예, 암세포가 다 사라졌다든가 뭐가 이슈가 있어야죠.
음, 음. 네.
또는 어떤 기술을 팔아먹었다. 그러면 이제 호재거리가 없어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가는 오히려 떨어지고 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사전에 이제 공부들을 많이 해보셔야죠.
음. 네네네.
되게 그 말씀을 들어보면 뭔가 그 주식 시장의 속성을 잘 또 꿰뚫고 계신 것 같고.
아, 그렇죠. 그거, 예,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주식을 하루 이틀 할 게 아니잖아요.
네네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 대표님 주식 하시죠?
그럼요.
앞으로 몇 년 더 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살아있는 한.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아주 청춘이라 <laughs> 앞으로 내가 보기에 30년, 40년은 더 할 거란 말이에요.
네네. 예. 네. 네네네.
근데 공부를 많이 하셔야지, 그럼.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젊으신 분들은 나이대에 따라서 앞으로 30년, 50년 더 하실 분들이고, 나이를 드신 분들도 앞으로 20년 이상 공부를 더 하실, 주식을 더 하실 분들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의 속성, 주식 투자의 그 속성, 이런 거에 관해서 계속 꾸준히 공부를 하다 보면 어쨌든 주식시장은 repeat 되잖아요.
음,
계속 반복되거든요.
네.
종목만 달라질 뿐이지 어떤 상황이라는 것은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계속 그 자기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내려고 그러면 작은 거를 보지 말고 큰 거를 보는 연습을 해야 되죠.
아, 큰 흐름을 보고 주식 주가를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주식과 시장의 어떤 속성을 읽고 그걸 꿰뚫어 보면서
예. 예, 거기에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종목을 빨리 캐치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이제 애를 써야죠.
음, 아하,
이미 많이 올라간 주식은 저는 항상 그래요.
이야,
이미 많이 올라간 주식 있잖아요.
네네네.
그거는 아예 관심에서 없어요.
어, 내게 아니다라는.
예. 그렇죠. 이미 많이 올라간 주식은 이제 제가 항상 반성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거는 이제 이미 많이 올라간 주식 있잖아요.
네,
여기서 내가 수익을 냈느냐 안 냈느냐. 수익을 냈느냐 안 냈느냐. 그거를 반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5배 올라간 주식이 있는데 내가 저거 주식을 사서 하다못해 한 배 수익은 냈느냐.
음,
그런 거 반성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간 주식을 다 샀긴 다 샀어요.
음,
우리나라에서 올해 만약에 100% 이상 올라간 주식 있죠.
네,
그럼 거의 대부분 제가 다 샀어요. 거의 대부분 다 산 주식인데 그거를 이제 나는 얼마만큼 수익을 냈느냐.
네네네, 네.
그거를 제가 반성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인 거예요.
아,
그래서 다음에는 저런 걸 사면 아, 100% 올라갔으면 나는 50%라도 수익을 내야 되겠다. 그렇게 이제 반성을 합니다.
대단하십니다. 근데 그 많은 걸 다 한 번씩은 다 사셨다.
그렇죠. 대부분은 이제 단기 매매할 때 거래량이 거래 자주 사고 팔기도 하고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샀다가 오늘 급등을 하면 오늘 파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다고 초단타 매매 scalping은 거의 안 하거든요, 제가.
음. 네, 네. 그거는 어떤 뭐라 해야 될까? 하나의 정의에 그냥 매여 있는 게 아니고, 예.
아, 그렇죠.
그때그때 유연하게 또 대응을 하고 계시고.
유연하게. 그 지금 말씀하시는 유연성, 그게 투자할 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또 오랫동안 투자를 하시려고 그러면 사고의 유연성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쵸. 많은 투자자들이 항상 그런 거 하더라고요. 특히 이제 고수들 보면은 올해의 큰 테마, 올해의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기술 흐름, 이런 걸 딱 정의를 세워놓고 이른바 메가 트렌드 안에서 놀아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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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의 방향은 로봇 AI 기술이 진화하는 거는 누가 봐도 다 똑같을 테고요.
기정사실이죠. 아는 거지.
그러면 과연 24년도를 관통하는 메가 트렌드 키워드는 과연 뭐가 될까?
네.
슬슬 이제 찬바람 부니까 그걸 한번 좀 세워보고 싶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보기에는 그래. 제가 아까 말씀드린 칩이라는 것도 아무튼 그 모든 부분에 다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그리고 그 사용량이 점차 늘어가는 거고. 근데 HBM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새로 회자된 용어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칩 중에서도 기술 개발이 자꾸 이루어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는 더 빠르고 더 용량이 많은 칩을 요구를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쓰임새가 특화돼 가지고 그러면 그게 트렌드가 되면 그거를 또 제일 많이 혜택을 받는 종목이 또 내년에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런 데에 집중을 하자 그런 얘기죠.
네. 아하.
한미 반도체가 뭐 올해 그렇게 올라갈 줄 알았으면 올 봄에 많이 사놨겠지, 그죠? 또 사가지고 빨리 팔지도 않았겠지.
근데 이것도 아까 해주셨던 말씀인데 뭔가 막 예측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때의 시장이 보여준다.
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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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그래서 들여다보는 게 필요한 거죠. 자꾸, 자꾸 지금 그 어떤 시기일까 하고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 거야.
아,
계속 들여다보고 미국장도 들여다보고 이제 보도 많이들 나오잖아요.
네네네.
자꾸 읽어보고 공부해보고 그럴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또 하나 아마 아직 2023년 끝난 건 아닙니다만 특히 주식 양극화가 되게 저는 심했다고 보거든요.
아,
23년도에 올라가는 건 몇 배씩 가고 근데 소외된 거는 그냥 신저가 가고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예.
그게 앞으로도 더 그럴 거예요. 더.
앞으로도요.
예, 더 그럴 가능성이 높죠.
더 심해질 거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우리 이 대표님이 재작년 우리가 유동성이 많을 때 있잖아요.
네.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런 거예요.
아, 네, 네, 네.
유동성이 축소가 됐잖아. 그때는 돈이 너무 많으니까는 이 주식 말고도 다른 주식 할 게 많이 있거든.
아,
그러니까 돈이 그냥 주식을 끌어올렸던 거거든요. 근데 금리가 올라가면서 유동성이 많이 축소가 되다 보니까 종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 거죠. 제한된 투자를 가지고서. 그러니까 그 투자의 기본이에요, 그게.
네.
이제 많은 돈 가지고 와서요.
저요?
네.
아유, 그죠. 우리 <laughs> 남석관 회장님의 거의 한 틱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기 때문에 그 돈을, 작은 돈을 크게 불릴 때는 집중력이 필요한 거예요.
네. 아, 집중력.
그러니까 어떤 주식이든지 올해 같은 경우는 어떤 특정한 아무튼 선두 세력이 들어왔겠죠.
네.
그러고서 주식을 이렇게 이제 리딩을 해서 또는 이제 그 좋은 이슈로 인해 가지고 이 투자자가 그 투자 자금이 연속적으로 이렇게 이제 쏠림 현상이 심화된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그것도 역시 모든 투자자들이 같은 생각이에요. 되는 종목에 그냥 투자를 하는 거죠. 계속.
음,
그거를 우리가 고급스럽게 얘기해서 정보의 지연 반응 효과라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게 저 얘기가 새로 들어온 사람들이 이렇게 볼 때 저 말이 합리적이라고 느껴지고 저 주식이 올라가는 게 합리적이라고 느껴지면 후속적으로 그 주식의 쏠림 현상이 심화가 되는 거예요. 투자 자금이 다른 데로 안 가고 다른 주식은 해봤더니 이게 별 볼 일 없더라 그런 얘기죠. 그게 각인이 되면서 다른 주식, 다시 말해서 물려있는 주식이라든가 정체된 주식을 갖고 있는 투자자분들이 그 종목을 매도하고 되는 종목에 연속적으로 그 매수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는 종목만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약간 옛날 같았으면은, 어우, 저렇게 싼 주식, 저게 저렇게 싸, valuation이 저거밖에 안 돼?
네.
그러면서 막 줍줍을 했을 텐데, 근데 요즘에는 아예 안 건드립니다.
안 되죠.
안 건드립니다.
그게 안 올라가니까. 그죠?
예,
예. 이게 분명히 우리가 옛날에 아는 그 가치 투자, 그거 가지고서 생각하면 뭐 PER이 너무 낮고 진짜 좋은 주식인데 왜 안 올라가?
예.
내가 사지. 근데 과거에 벌써 해봤더니 그런 주식은 안 올라가더라. 그런 얘기예요.
그게 물론 통하던 시절이 있었지만 현재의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는 아니다.
예, 지금은 아니다. 앞으로도 아닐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이게 조금 박탈감 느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아, 그럼요.
왜냐면 올해 특히 상반기에 막 이른바 일부 뭐 AI, 뭐 로보, 뭐 2차전지 빠르게 했던 분들은 어우 막 여의도에 200%, 300% 낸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수익 나신 분들 많죠. 예.
거기다가 올해 뭐 몇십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명함도 못 내미는 거죠.
아, <laughs>
근데 그것조차도 안 되시는 분들, 어떻게 보면 급등주 다 놓쳤던 분들을 위한
음, 음. 특히 이제 게임주에서 많이 그랬죠. 게임주를 오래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 고통스럽죠.
신저가 많이 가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뭐 지수 올라갔는데 오히려 전저점을 해가지고 제가 차트를 주로 종목별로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
네.
완전 역배열에 흐르는 종목들 꽤 많이 있어요.
어우, 많죠. 뭐 NC소프트도 대표적이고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죠. 예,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한때 국민주였던 뭐 카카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예, 그것도 예, 다 그렇죠.
그쵸. 지금 카카오, 네이버 뭐 다. 그거는 좀 촉수 엄금 막 이런 겁니까? 느낌이? 손대면 안 된다 막 이런 거예요?
안 되는 종목은 저도 관심을 별도 안 가져가지고 한때 저도 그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에 매수했다가 크게 손절하고서 나온 거죠.
아, 어떤 거에서요?
카카오 같은 경우. 예.
아,
저도
그래서 안 되는 건 안 된다. 빨리 인정하시는 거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손절을 잘한단 말이에요. 손절. 그래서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지금까지.
혹시 그 손절을 뭐 퍼센테이지로 정해 놓으세요? 아니면 어떤 뭐 환경에 따라?
보통 정해놓기도 하는데 아니다 싶을 때는 뭐 다 그냥 퍼센트에 관계없이 그냥 다 팔아버리는 거죠.
예.
팔 때도 시장가로 팔아요. 가격 불문하고 가격 맞출 생각 안 하고.